할렐루야. 아멘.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영적 성숙의 달 9월 보내고 있는데 네 번째 주일입니다. 이 네 번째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우리 말씀 제목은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라는 제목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해 보시죠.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아멘. 이 고백이 우리들의 믿음과 삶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성경 말씀은 이 장자의 명분이라고 하는 것을 놓고 펼쳐지는 이 이삭과 이삭의 두 아들 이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삭의 장남이었던 에서는 자신이 가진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자신의 동생 야곱에게 팔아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에서의 행동이 어처구니 없는 행동인 이유는 그가 가진 그 장자권, 그 장자의 명분이라고 하는 것이 배가 고프다는 이유로 팥죽 한 그릇에 가볍게 사거나 또 팔아버릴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린 그 장자권, 장자의 명분은 당시 에서와 야곱이 살았던 그 고대 근동사회에서 굉장히 소중한 것으로 여겨지는 것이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장자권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서 한 가정을 대표하는 아버지가 가진 이 리더로서의 모든 권위를 공식적으로 승계받을 수 있는 권리였다고 합니다. 또한 이 장자권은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한 가문의 대표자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였다고 해요. 또한 이 장자권을 가진 장남은 아버지가 죽게 되어 유산을 물려받게 될 때 다른 형제들의 두 배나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진 것이었다라고 합니다. 즉 이 장자권 안에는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한 가정의 우두머리가 되는 그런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는 권리가 담겨져 있었다라는 것이고, 또 재산을 물려받을 때 자식들 중에서도 두 배나 되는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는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리도 담겨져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에서가 장남으로 몸담고 있는 이 이삭의 가정이 그냥 보통 가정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장자권은 더욱 중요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에서의 아버지는 이삭입니다. 그리고 이삭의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인물입니까? 창세기 12장 말씀을 읽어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에서의 할아버지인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누구와 언약을 맺은 사람이었어요? 누구와? 예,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은 언약은 어떤 언약입니까? 창세기 12장 2절부터 3절 말씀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라는 언약이에요. 여러분, 이 언약의 내용만 보아도 이 에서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약속받은 이 복의 내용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아브라함의 대에 끝나는 언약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대에게로 계속해서 이어지는 언약이었다는 겁니다. 창세기 17장 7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네 대대 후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 언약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 대대로 동일한 복과 은혜를 주시겠다라는 약속이었어요. 또 한 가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언약적인 내용은 뭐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언약 가운데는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 약속은 창세기 22장 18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읽어드려보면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아브라함의 씨는 누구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그 예수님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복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인즉 지금 에서가 몸담고 있는 이 가정, 자신의 가정, 이 가정은 인류사에서 유일무이하게 하나님과 구속사적인 축복의 언약 관계를 맺고 있는 가정이었다는 거예요. 이러한 가정에서 장자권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하나님과 또한 자신의 가정에서 이 엄청난 축복과 존경과 특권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에서가 어떻게 한 거예요? 이 장자권을, 이 장자의 명분을 어떻게 한 겁니까? 이 엄청난 축복과 특권을 가지고 있는 이 장자권을 배가 고프다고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정말 바보 같은 행동을 하고 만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에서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이 에서라는 사람이 얼마나 무지하고 어리석은 사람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반면에 오늘 말씀에서 만나게 되는 야곱은 어떤 사람인 것 같으십니까? 예, 오늘 말씀에서 만나는 야곱이라는 사람, 야곱. 배고픈 형을 상대로 이 장자권을 거래하려고 하고 있는 이 야곱. 조금은 어떻게 보면은 얄밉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얍삽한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야곱은 이 장자권에 담겨진 놀라운 축복과 특권을 알고 있었던 사람임에 분명하고 또 이 장자권을 가지고자 하는 열심과 열망과 열정이 아주 뜨거웠던 사람임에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이 야곱이라는 사람이 형 에서에게서 이 장자권을 빼앗아 오기 위해 아주 치밀하게 형을 관찰하고 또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디서 그런 사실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는가? 그가 자신의 형 에서가 가장 배가 고픈 그 시간에 팥죽을 끓이고 있었다라는 사실에서 발견할 수 있게 돼요. 여러분, 야곱은 자신의 형 에서가 뭐에 가장 약한 사람인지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에서는 배고픔을 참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야곱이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에서가 언제 가장 극심한 허기를 느끼는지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에서가 가장 좋아하는 메뉴가 무엇인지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말이죠. 에서가 야곱에게 장자권을 팔던 그날 그 시간 그 장소에서 야곱이 팥죽을 쓰고 있었던 것은 결단코 우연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제 추측일 뿐이지만 제 생각에 따르면 야곱은 치밀하게 이 모든 일들을 계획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 극심한 허기에 시달리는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을 내밀면서 장자권을 팔라고 했던 것 역시도 그의 탄탄한 시나리오의 한 부분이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중요한 것은 형 에서에게서 장자권을 빼앗아 오려고 하는 이 야곱의 계획은 기가 막히게 성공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사실은 이삭을 이어 그 가문의 대를 잇고 정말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 받게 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쭉 읽어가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야곱이 그 주인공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성경의 메시지를 통해서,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소중한 은혜들, 또 우리들에게 주신 수많은 특권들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고백해 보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34절에 에서가 자신이 가진 그 놀라운 축복과 특권이 남겨진 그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게 된 그 이유에 대해서 잘 이야기해 주는데 뭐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어떻게 여겼다고요? 가볍게 여겼기 때문에 그런 이 어처구니 없는 어리석은 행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볍게 여겼다는 것은 우습게 여겼다는 거예요. 우습게. 원어 성경에 이 가볍게 여겼다라는 말을 찾아보면 빠자라는 어원을 가진 말로, 빠자라는 이 말로 적고 있는데, 이 히브리어에서 빠자라는 말은 비웃다, 멸시하다라는 뜻을 가진 말이라고 합니다. 즉 에서가 자신이 가진 장자권을 가볍게 여겼다는 것은 에서는 평소에 자신이 가진 그 장자권을 무가치하게 혹은 아주 우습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팥죽 한 그릇 따위에 자신의 장자권을 팔아버렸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장자권을 우습게 여기는 이 에서의 행위는 단순히 인간적으로 어리석고 무지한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장자로 태어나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는 것이었으며 또한 하나님의 축복을 가볍게 여기는 크나큰 죄악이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6절 말씀에서는 이러한 에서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아멘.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는 이 에서에 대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망령된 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망령된 자란 어떤 사람을 의미합니까? 성경의 이야기에서 이야기하는 이 망령된 자란 영적인 것보다 육체적인 것을 탐하고 우선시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누구처럼요? 에서처럼.
그래서 육적인 것을 더 추구함으로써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고 육체적인 욕심을 따라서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멸망에 이르게 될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이 가진 장자권을 가볍게 여겼던 이 에서는 결국에 그의 삶의 자리에서 해서는 안 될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되었으며, 또 그 결과로서 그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족보에서 제외되고 망령된 삶의 표상이 되는 인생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 역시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귀한 은혜들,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수많은 특권들 가볍게 여기면 절대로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특권들을 가볍게 여기게 되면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에서와 같이 망령된 행위들에 빠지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나는 오늘 이 주일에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그분께 합당한 감사를 올려드리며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축복들을, 특권들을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해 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점검하시는 중에 혹 에서와 같이 망령된 행실에 빠졌던 순간들이 떠오르신다면, 그런 순간들이 생각나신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할 수 있는 오늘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그 무엇과도 바꾸어서는 안 된다라는 메시지예요. 같이 한번 고백해 보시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그 무엇과도 바꾸어서는 안 된다.
그 무엇과도 바꾸어서는 안 된다. 아멘. 여러분, 에서가 가진 장자권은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에 베풀어 주신 엄청난 은혜였고 축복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이 장자권의 축복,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잘 간직하며 장자로서의 직임을 잘 감당해 나갔다면 그는 이삭의 대를 잇는 믿음의 조상 중에 한 명이 될 수도 있었을 것이에요. 하지만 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같이 한번 얘기해 보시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예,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가진 자에게 주어지는 엄청난 하늘의 은혜와 축복들, 그 특권들을 여러분 소중히 여기고 잘 간직하는 자만이 하늘의 놀라우신 은혜를, 축복을 계속해서 받아 누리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에서처럼 배가 고프다고 팥죽 한 그릇에 그것을 팔아버리면 그런 사람은 결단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누릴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떠한 상황과 순간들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풀어 주시는 이 구원의 은혜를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에요. 제가 언젠가 엔도 슈샤쿠라는 작가가 쓴 이 침묵이라는 소설을 영화로 만든 사일런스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책과 영화는 17세기에 일본에서 실제적으로 일어난 천주교 박해의 상황과 순교, 그리고 배교의 역사를 다룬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 영화에 보면은 이 일본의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기 위해서 포르투갈 출신의 카톨릭 신부였던 페레이라라는 신부가 포르투갈에서 일본으로 떠나게 되었는데, 수년간 그곳에서 열심히 선교하면서 일본을 전도하는 줄로 알았던 그 페레이라 신부가 신앙을 버리고 배교했다는 소식이 본국으로 전해지게 됩니다. 이 페레이라 신부는 당시 신학교에서 신부들을 가르치는 지도 신부가 될 정도로 신뢰를 받고 존경을 받는 그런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의 배교 소식은 그 당시 그가 소속되어져 있었던 예수회 신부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고 해요. 특히 그가 키운 제자들 중에 이 두 명의 제자, 가루페라는 신부와 로드리게스라는 신부가 자신의 스승 페레이라 신부가 배교했다는 소식을 듣고 큰 충격에 빠진 거예요. 아니, 우리 그 믿음 좋은 우리 스승님이 어떻게 배교할 수 있는가? 믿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두 제자는 가루페라는 제자와 로드리게스라는 이 제자가 자신의 스승을 만나서 진상을 확인하기 위해 진짜 우리 스승이 배교했는가, 정말 두 눈으로 확인하지 않고는 우리가 믿지 못하겠다, 그런 마음으로 일본으로 가게 된 겁니다. 이 가루페와 로드리게스 신부가 일본에 도착한 뒤 그들은 극심한 천주교 박해의 실상을 두 눈으로 목격을 하게 되는데, 그들이 보게 되었던 광경은 이 기리스탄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일본 발음으로는 기리스탄. 기리스탄이라는 말은 크리스찬, 예수님을 믿는 사람. 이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는 즉시로 이 목이 베어져서 참수를 당하는 상황이었어요. 혹은 참수를 당하거나 혹은 산채로 불에 태워지거나 혹은 산채로 십자가에 매달려서 바닷물에다가 이렇게 십자가를 꽂아놓고 수장을 당해서 죽이거나 혹은 감옥에 가둬놓고 온갖 고문을 하다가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이 끔찍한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가루페와 로드리게스 신부는 그러한 극심한 박해 상황 속에서도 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순교하는 일본인 신자들의 굳건한 신앙의 모습을 보게 돼요. 하지만 동시에 그러한 핍박과 박해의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배교하는 사람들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러던 중 한 일본인의 밀고로 인해 이 붙잡히게 된 가루페와 로드리게스 신부는 일본의 회유 정책에 의해서 큰 도전과 유혹에 직면하게 되는데, 그때 가루페 신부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를 당하게 되었고, 로드리게스 신부는 끝까지 버티다가 배교했다던 자신의 스승 페레이라를 만나게 돼요. 근데 그 스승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스승은 완전히 믿음을 버리고 선불교 학자가 되어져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아내를 얻고 그리고 거기서 가정을 꾸리고 행복하고 안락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 페레이라 신부가 자신의 제자인 로드리게스 신부를 계속해서 회유해서 결국에는 이 로드리게스 신부도 자신의 신앙을 저버리고 배교하게 되므로 이 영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그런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가 만약 그 신부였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순교할 것인가? 배교할 것인가? 그 영화 중에 이 일본인들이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놓고 목에다 칼을 들이밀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어라. 그러면 살려주겠다. 만약에 그런 상황에 처해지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향한 저의 믿음이 진실한 믿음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배교하지 않고 마땅히 순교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진실되고 정직한 믿음이라면 마땅히 순교하는 것을 선택하게 되어야 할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그런 상황에 처해지게 되셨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목에 칼을 들이대면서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어라. 그러면은 살려줄 것이다. 하지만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지 못하고 너의 신앙을 부정하지 못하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마땅히 순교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들의 신앙을 위협하는 이 수많은 유혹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늘 예수님 믿기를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정직한 신앙을 결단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어요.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신앙보다 자신의 육체적인 만족과 욕심을 더 추구하는 일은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버린 에서와 같이 망령된 행위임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자녀된 이 자녀됨의 신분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야곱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적인 축복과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기를 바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함께 고백해 보시죠. 하나님은 야곱과 같이
하나님은 야곱과 같이
언약적 축복과
언약적 축복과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신다.
살아가기를 바라신다. 아멘. 여러분, 아까 야곱에 대해서 나눌 때 잠깐 이야기했던 것처럼 야곱이 장자권을 사모하여 이 비겁한 방법으로라도 형 에서에게서 그 장자권을 빼앗았던 그런 모습은 인간적인 시각에서 볼 때는 좀 비열하고 야비한 방법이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 야곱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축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기를 사모했으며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언약의 계승자가 되기를 열망했던 아주 뜨겁고 열정적인 신앙인으로 해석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야곱의 모습은 어디를 보아도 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라고 이 증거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말이지, 야곱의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열심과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야곱의 모습을 닮아서 신앙생활을 하기를 바라십니다. 야곱처럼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언약의 축복과 이 은혜를 사모하면서 그 축복과 은혜의 계승자가 되기를 열망하는 그 신앙, 그 신앙을 우리들 역시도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침노하는 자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목숨까지도 걸고 싸우는 용맹한 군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즉, 천국을 얻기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걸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천국을 소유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야곱이 꼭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도 분명하게 알았을 거예요. 그 팥죽 한 그릇에 에서의 장자권을 자기가 사게 되었을 때, 그리고 또 나중에 이 에서와의 관계가 틀어지고 잘못하면 어떻게 될 수도 있습니까? 사냥꾼이었던 에서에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네, 실제적으로 에서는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요? 야곱이 자신의 장자권도 뺏어가고 아버지의 축복 기도도 뺏어가게 되었을 때 야곱을 잡아서 죽이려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야곱은 정말 자기 목숨까지 바쳐서 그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을 향한 우리들의 열심과 열정이 하나님은 야곱과 같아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천국을 향하여 침노하는 정말 열정적이고 믿음이 뜨거운 신앙인들이 되기를 바라고 원하세요. 그렇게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 야곱처럼 열정적인 열심 있는 성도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에서처럼 세상과 타협하며 육체적인 욕심 앞에서 신앙을 저버리는 그런 삶을 회개하기를 바라고 계세요.
여러분, 혹시라도 주님께서 마음의 감동을 주시는 바 내가 에서와 같이 육체적인 욕심 앞에서 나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갔던 삶의 순간들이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기를 바라십니까? 회개하기를 바라고 계세요. 그리고 회개하고 그 죄악된 길에서 돌이켜 이제는 더 이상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그 누구와도 그 어떤 가치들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신앙을 저버리거나 혹은 바꾸지 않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닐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번 주일을 통해서 이 예배를 통해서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겠습니다 라고 여러분 아까 고백하지 않으셨습니까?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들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